단순 감기, 독감, 헷갈리지 마세요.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아셨죠? 갑자기 고열에 온몸이 쑤시고 아프다면 그건 감기가 아닌 독감일 수 있습니다. 올해 독감 환자 삼 점 오 배 급증. 지금 꼭 아셔야 할 내용입니다. 감기와 독감, 이렇게 다릅니다. 감기는 콧물, 인후통, 미열, 서서히 증상 시작, 삼에서 오 일이면 회복이고요. 독감은 삼십팔 도 이상의 갑작스런 고열, 전신 근육통과 극심한 피로, 방치하면 폐렴 등 합병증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병원 가세요. 독감은 증상 발생 사십팔 시간 이내 항바이러스제를 투여해야 효과 있습니다. 특히 주의하셔야 할 분들은 노년층, 임신부, 만성질환자입니다. 늦으면 치료 시기를 놓칩니다. 독감 예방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바로 실천하세요. 삼십 초 이상 손 자주 씻기, 마스크 착용, 사람 많은 곳 피하기, 예방접종으로 미리 대비. 고열과 온몸이 쑤시면 바로 병원. 독감은 초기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.